우리의 주여 배하기 전 또 한 번 주께 찬송하며 구주의 평안 내려주시기 겸손히 꿇어 간구합니다. 구주의 이름 찬양하고서 돌아갈 때 아니하시고 우리와 종일 함께 하셔서 범죄치 않게 도와주소서. 고요한 밤에 주의 자녀들 흑암 중에도 지켜주소서. 주께서 밤과 낮이 없으니 영원한 평안 내려주소서. 살 동안 항상 평안 주시고 근심할 때 위로하시니 세상에 수고 지나간 후에 영원한 안식 얻게 하소서. 아멘.